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녹색 베란다입니다. 자, 다들 잘 지내고 계시죠? 오늘도 저의 녹색 베란다를 찾아주신 여러분 반갑습니다. 원종이 한 송이를 폈는데요. 이제 꽃이 없지요. 다 졌어요. 졌는데 아무리 끼웃거리고 다녀도 꽃이 보이지가 않습니다. 얘 한 송이, 얘가 전부이랍니다. 그냥 요거 한 송이로 힐링 한번 해보세요. 핑크예요. 핑크. 핑크인데 예쁩니다. 원종 꽃이 더 예쁜 것 같아요. 꽃 모양도 가재발 선인장하고 틀려요. 예쁩니다. 괜찮죠? 꽃몽우리가 이렇게 도란도란 달렸는데 두 개씩 달린 부분은 제가 다 떼줬어요. 이런데도 두 개씩 있었는데 다 떼줬답니다. 이렇게 옮겨 심은 지가 얼마 안 돼서 아직 적응이 안 됐나 봅니다. 이 흙에서 적응이 안 돼가지고 수분이 조금 빠졌죠? 그랬는데도 꽃을 이렇게 피우고 있답니다. 참 예쁘죠? 하얀 양옥집에 1인 1가구 이렇게 단독으로 크으라고 하얀 양옥집에다 모셔놨답니다. 예쁘게 크라고. 자, 꽃들이 이제 다 갔어요. 꽃들이 없답니다. 오늘은 못 기리네 접목한 아이들 어느 정도 컸는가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으짜나 하고, 자, 여기 좀 보실까요? 여기는 어떤가요? 괜찮죠? 아유, 제가 본정신이 아니죠. 이 뭐지? 용과에 접목돼 갖고 왔잖아요, 얘가. 그런 걸 제가 뭐라고 말할까? 새순이 다 복커지가 않아서 잘랐어요. 잘라가지고 새순을 이렇게 다시 올렸답니다. 가위로 잘랐어요. 본정신입니까? 아유, 손 떨리게 그거를 어떻게 자릅니까? 제가 그냥 뚝 잘랐습니다. 잘라가지고 새순을 번식해가지고 또 옮겨줬어요. 못 기리네. 아유, 진짜 보통 일 아닙니다. 어찌하면 좋습니까? 구경 한번 그냥 해보세요.
보세요. 꽃은 꽃봉오리는 안 맺었습니다. 안 맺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. 꽃은 안 펴도 그냥 단풍잎처럼 노란하니까 이 자체가 꽃이다 생각하고 키울 겁니다. 자, 빙빙 돌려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가서봐, 어떻게 해야지? 이렇게 되나? 자, 가서봐. 어디를 잘랐냐면요. 자, 여기 보이시죠? 자, 여기를 잘랐어요. 여기를 쭉 처음에 다복하지 않고 딱 두 줄기가 나고 쬐끄만 거 한 줄기가 나오고, 그래서 보기 싫어서 제가 잘랐답니다. 잘라서 이렇게 순을 키웠지요. 어우, 잘라주니까 거기에서 순이 몇 촉, 6촉인가? 하여튼 몇 촉 나왔어요. 잘라준 후로 이렇게 성장을 잘라준 후로, 자, 보세요. 무엇 때문에 녹색 베란다는 건뜻하면 가위 들고 저게 잘른지 모르겠네 하시는 분들 아마 분명히 계셨을 겁니다. 그런데 제가 그렇게 하면은 새순이 잘 나온다는 걸 알고 잘랐지요. 자, 여러 촉이 번식했죠. 자르고 나니까 새순이요, 어마무시하게 퍼졌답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저짝 뒤에 또 있어요. 엄청나게 번식했어요. 이렇게 6촉인가 7촉인가 번식을 하더니 저 뒤에도 또 있잖아요. 그러니 제가 보세요. 요 짧은 잎 하나만 남겨놓고 요거 짧은 잎 밑으로 요거 하나만 남겨놓고 가위로 똑 잘랐답니다. 그랬더니 어떻게 이렇게 새순을 삐쭉삐쭉 다 나왔잖아요. 8촉인가 7촉인가 나왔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키웠답니다. 자를 때도 잘 잘라야 돼요. 아유, 자르면 새순 나온다겠으니까 나도 좀 잘라볼까 하고 그냥 뚝 자르면 안 됩니다. 여러분들 왜 신떡 아시죠? 신떡 그냥 썰어 놓으면 납족납족 하잖아요. 그 두께나 2mm, 3mm만 남겨놓고 자른답니다. 2mm, 3mm만 남겨놓고 자르면은 어느 정도 시일이 지나잖아요. 그러면은 그 자른 잎줄기가, 잘려진 잎줄기가 시들시들하게 뚝 하고 떨어져요. 며칠 지나면. 그리고 그 후로 시간이 또 흐르잖아요. 그러면은 새순을 번식하는데요.
이렇게 다복하게 키웠답니다. 아무튼 요거 하나는 잘 해놓은 것 같습니다. 녹색 베란다가 요거 하나는 그래도 폼나게 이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. 정말 손 떨렸죠? 이거 자를 때. 그리고 자른 아이는 어떻게 했냐고요? 또 저짝으로 가볼까요? 여기서 잘라다가 어디다가 갖다가 놨냐고요? 자, 이렇게 한번 가서 여기다 갖다 놨습니다. 여기다가 딱 등록을 시켰어요. 여기다가 목기린 선인장 짤막하게 끊어서 아담하게 키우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앙증맞게 키우고 싶어서 목기린 선인장 줄기를 뚝 끊어가지고 똑똑 다 여기다가 접목시켰습니다. 이렇게 딱 접목시켰어요. 여러 촉 접목됐습니다. 그러니까 저기서 끊어다가 여기다 접목시키고 한 아이가 이렇게 여기서 조금 커주었죠? 이렇게 됐답니다. 근데 올해 꽃은 여기서 안 폈어요. 내년을 봐야겠죠. 자, 꽃봉오리가 한 서너 개인가 그렇게 맺었는데 그냥 안 피고 시들시들하다가 그냥 떨어졌답니다. 이제 접목해 놓으니까 아무래도 조금 그런가 봐요. 그래서 꽃은 피지를 못했답니다. 자, 내년에 피워주지 않을까 하고 한번 생각 좀 해본답니다. 접목도 잘하면은 아주 괜찮죠. 목기린에 접목을 해놓으니까 관리하기도 편하고 마음 든든합니다. 마음 든든하고 그래요. 나중에 또 이 위에서 새순이 또 넓죽넓죽하게 커주고 하면은 늘어지지 않을까요? 그럼 늘어지면은 또 위에서 끊어다가 또 삽목하고 하면은 아무튼 연줄 연줄 잘 클 것 같아요. 한번 보실까요? 이러고 있어요. 이러고. 응? 이거 보세요. 자, 잠깐만요.
자, 어떤가요? 한번 보세요. 제가 이렇게 접목을 했답니다. 처음부터 이렇게 새순이 올라온 게 아니고 여기에서 가위로 제가 끊어주었어요. 보세요. 여러 촉이 나왔죠? 가위로 끊어서 이렇게 새순을 번식을 했답니다. 괜찮은가요? 여기에서 이 아이들이 커서 또 번식을 하면은 괜찮겠지요. 가위로 끊으면은 이런 모습을 하고 커주니까 괜찮답니다. 분명히 말씀드렸죠? 자를 적에는 2mm, 3mm만 남겨놓고 잘라주면은 된다고요. 너무 바짝 잘라주면 또 그렇죠? 너무 또 길게 잘라주면은 잎줄기가 떨어지지가 않아요. 빳빳하게 살아있겠죠? 2mm, 3mm만 남겨놓고 잘라주면은 이렇게 큰답니다. 자, 이렇게. 자, 이렇게 오늘은 제가 이제 꽃도 다 지고 없잖아요. 그래서 목기린에 접목한 아이들 보여드렸는데요. 괜찮은가요? 아유, 이 꽃 좀 보세요. 꽃. 외롭게 혼자 이렇게 피고 있잖아요. 자, 한 번 더 보세요. 괜찮지요? 핑크라 이뻐요. 자, 나중에 여기 잘 자란 아이들 나중에 피면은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자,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. 무조건 건강하시고요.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 하고 인사해. 꼬맹 예쁜 모습으로. 자, 안녕히 계세요. 그렇게 인사하는 거야. 알았지? 오늘 기분이 별론 것 같더네. 아이고, 뭐 하는 거야? 스트레칭 하는 거야. 그래, 안녕하세요. 그렇게 인사하고. 알았지? 자, 녀석.